안녕하세요. 라이프 트레이너 생활체육 지도자 마샤입니다. 오늘의 매일 운동 칠십오 일차 허벅지 안쪽 지방 빼기입니다. 오늘도 마샤와 함께 꾸준히 꾸준히 함께 틈새 운동 해봐요. 모두 수요일 아침 응원합니다. 화이팅! 자, 먼저 안쪽 허벅지 스트레칭 좌우 팔에서 십 회 나갑니다. 자, 호흡 마시고 준비하고 양손은 허벅지 경계선에 두고 쭉 늘려주시면 됩니다. 자, 호흡 마시고 내쉬면서 몸통 상체는 무너지지 마시고 하체만 쭉쭉 스트레칭 나갑니다. 마시고 쭉 허벅지가 늘어나는 게 느껴지시죠? 우리 쪽 안쪽에 Y존 쪽에 독소가 쌓이면 우리 계속 뱃살이 계속 찌죠? 순환이 안 돼서. 지금 마샤의 허벅지는 엄청나죠? 제가 스피닝 강사를 구 년, 지금 스피닝 강사 구 년 차라서 허벅지가 웬만한 남자 허벅지 같아요. 하지만 다 근육으로 뭉친 허벅지입니다. 또 제가 키가 너무 커서 매트가 작아 보이죠? 마샤 키가 일 미터 칠십사입니다. <laughs> 자, 모두 화이팅! 이제 두 번째 동작 나갑니다. 까치발을 들고 스텝 일, 이 하면서 오 회, 그리고 바운스 오 회가 일 세트입니다. 자, 하나, 둘, 내려가고 하나, 둘, 올라와서 하나, 둘. 자, 까치발 들고 버텨주세요. 하나, 둘. 초보자들은 가동 범위를 작게 조금만 내려가시면서 연습하세요. 이렇게 이제 중급자, 상급자는 이렇게 동작을 많이 가동 범위 넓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엄청난 Y존 쪽 안쪽 허벅지에 자극이 옵니다. 이 안쪽 허벅지를 계속 자극을 해줘야지 상복부, 하복부, 복부살이 빠져요. 이쪽 Y존 쪽에 독소가 머물러 있으면은 계속 뱃살이 찌죠. 그리고 우리 생식기관도 안 좋아지고. 허벅지가 마샤가 지금 엄청 탄탄하죠. 근데 지방으로 뭉쳐 있으면 안 돼요. 허, 허벅지가 두꺼워야지 우리 에너지가 막 생성이 돼갖고 체지방을 타파를 하죠. 하지만 근육으로, 근육으로 허벅지가 탄탄해져야 돼요. 허벅지가 굵다고 다 좋은 게 아니에요. 지방이 쌓이면 안 되죠. 이렇게 마시고 하나, 둘, 스텝 잘 밟으셔야 돼요. 자, 하나, 둘 내려갑니다. 먼저 까치발 들고 내려가. 하나, 둘. 이렇게 하고 그 다음 바운스 다섯 번 동작이 일 세트예요. 총 십 세트에서 십오 회 해주면 허벅지가 굉장히 탄탄해지겠죠. Y존에 독소가 제거돼서 살이 빠지는 체질로 바뀌어주고 하나, 둘.
하나, 둘. 자, 우리 초보자들은 동작을 하시면 많이 자극이 오니까 가동 범위를 작게 조금만 내려오세요. 반만 내려오시면 됩니다. 마시고 까치발 하나, 둘, 스텝. 하나, 둘. 꾸준히 꾸준히 하시다 보면 굉장히 코어도 강화되고 운동을 잘할 수가 있죠. 우리 공부도 계속하면 늘죠? 운동도 마찬가지예요. 계속 습관을 가지면 체력이 늘어요. 그래서 운동하기가 쉬워지죠. 재밌고. 하나, 둘. 배꼽에, 자, 배는 계속 조여주고 하나, 둘. 자, 꾸준히 꾸준히 운동을 마샤와 함께 습관을 길러봐요. 자, 열정, 끈기, 노력, 배려를 가지고 습관을 기르면 안 될 수가 없죠. 탄탄한 몸으로 우리 백 세 시대 건강하게 살아가요. 하나, 둘, 하나, 둘. 자, 바운스 다섯 번. 하나, 둘, 다시 올라가고 하나, 둘. 우리 허벅지가 강해지면 병이 안 오죠. 자, 이렇게 마무리 스트레칭 해주시면 돼요. 쭉 늘려주세요. 마시고 다시 내려와서 전체 전신 골반 조여주고 어깨 다 늘려주시면서 오늘도 너무너무 수고하셨습니다. 화이팅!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